만약 안중근의사의 이토히로부미 저격이 실패했다면 어땠을까요? 천구백구 년 시월 이십육일 하얼빈역에서 울린 총성은 역사의 물줄기를 바꿨지만 만약 불발에 그쳤다면 한반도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이토 히로부미는 조선 침략의 원흉으로 그의 죽음은 곧바로 강제병합을 가속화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살아있었다면 표면적으로는 유화적인 정책을 펼치며 은밀하게 영향력을 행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겉으로는 한국인의 자치를 인정하는 듯한 제도를 도입하고 뒤로는 일본이 실질적인 통제력을 유지하는 방식이었겠죠. 삼 점 일 운동과 같은 거족적인 독립운동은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이토는 무단 통치 대신 문화 통치를 시도하며 환심을 사려 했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의 땅은 일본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기 어려웠을 것이고 이 차 세계대전의 양상마저 바뀌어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역사가 펼쳐졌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역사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